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칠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파고드는 어, 매일매일의 삶은 누구에게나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역경과 고난이 밀려오는 파도 같은 것이고, 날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데 때로는 그 가운데서 좌절을 경험하기도 하고 고난 가운데서 힘겨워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오늘 다윗이 처한 상황과 같이 전쟁과 같은 치열한 그 삶의 현장이 우리의 삶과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한 고비를 넘긴 것 같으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고, 그것을 또 잘 극복해내면 조금 한숨을 돌리고 쉬고 싶은데도 인생은 그렇게 우리를 놔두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고민과 염려와 고단함을 안겨주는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고, 우리는 그것을 극복하고자 오늘도 힘쓰고 애쓰면서 그 삶의 고단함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파도처럼 밀려오는 고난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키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본문 일 절에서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구원이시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적들의 위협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한순간만 방심을 하면 언제든지 목숨을 잃는 것이 가능한 전쟁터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쟁터에서 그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빛이 환하게 있는 상태에서는 적들의 숫자와 규모를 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그들의 전략을 꿰뚫어 보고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해가 뉘어뉘어 지고 어둠이 밀려오기 시작하면 그 모든 것을 판단하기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어둠이 있는 시간 동안 긴장을 늦출 수가 없고 더욱더 신경이 곤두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어둠이란 두려움의 대상이지만 그에게 누가 함께 하십니까? 바로 빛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어둠이 찾아오는 그런 밤과 같은 긴장이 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고 하는 그러한 순간들을 매일 맞고 있지만 그 어둠을 뚫고 어김없이 아침이 밝아온다는 사실 또한 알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 어둠을 뚫고 매일매일 찾아오는 빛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빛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구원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와도 하나님께서 빛이 되셔서 적을 밝히시고 하나님이 구원이 되셔서 그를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건져주셨기 때문에 그 다윗은 그러한 전쟁터 가운데서도 위기의 순간순간이 계속되는 목숨의 위협이 언제나 도사리고 있는 그 전쟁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다, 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기 때문에 다윗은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 생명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다윗은 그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적들의 눈앞에 펼쳐져 있고 자신을 에워싸고 둘러싸는 상황이 실제로 있는 겁니다. 상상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활을 쏘는 적들이 있고 자신의 목숨을 어, 취하기 위해서 달려오는 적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무서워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생명의 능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능력이라는 말은 원래 피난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윗은 위기의 순간에 피할 곳이 있는 사람입니다. 전쟁을 하는 군인들을 보면 적들과 대치해서 싸울 때 그가 몸을 숨길 수 있는 피난처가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할 곳이 있는 사람은 어두운 밤에도 잠시 눈을 붙일 수 있고 날이 밝을 때까지 휴식하면서 힘을 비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피난처가 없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뜬 눈으로 늘 경계하면서 밤을 새면서도 여전히 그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고 육신은 육신대로 지치고 또 그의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다가오면서 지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피난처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적들이 자신의 살점을 뜯어먹으려고 오는 그런 맹수처럼 달려든다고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실족하여 넘어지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처럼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하나님을 피난처 삼는 사람에게 이와 같이 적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물리쳐 주신다는 것은 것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여전히 전쟁터 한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다윗은 두렵지 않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강한 성이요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뒤에 든든히 서서 언제든 자신의 피할 곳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다윗의 유일한 소원은 무엇이 될까요? 다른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 소원이 아니라 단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내가 인생에서 꼭 붙잡고 꼭 이루고 싶은 단 한 가지 유일한 소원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피난처 되신 하나님과 끊임없이 고백, 아, 끊임없이 교제하면서 끊임없이 달려오는 이 인생 가운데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그 가운데서 주님만을 바라볼 때 자신을 건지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날마다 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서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숱한 고난과 역경이 우리를 찾아올 때에 빛과 구원이 되시고 피난처 되시는 그 하나님을 능력 삼고 나아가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 말씀, 오늘 시편 이십칠 편의 마지막 말씀이죠. 거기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기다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이다, 나의 능력이다, 나의 빛이다, 나의 구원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만이 주님을 기다리고 성급하게 자신의 힘으로 이 역경과 시련들을 물리치려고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어떠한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하는 그 확신 가운데서 항상 믿음으로 환경을 이겨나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